우리는 많은 문제들 속에서 살아가고 있어요. 경제 문제, 집안 문제, 부부 문제, 자녀 문제. 이렇게 저렇게 면담을 하다 보면 마지막에 최종적으로 문제가 하나 나오는데요. 이게 바로 믿음의 문제더라고요. 믿을 수가 없다는 거예요. 무슨 말을 해도 네 말을 내가 어떻게 믿냐 하는 거예요. 이 믿음이 끝나면 인간관계가 끝나더라고요. 믿는다는 것은 그 사람 말에 진심을 믿고 그 사람의 능력을 믿고 결국에는 사랑을 믿는 겁니다. 이러나 저러나 한때는 믿었어요. 믿어서 사귀기 시작했고 믿어서 결혼도 했어요. 근데 그게 계속 가지를 않아요. 상대가 달라졌나요? 아닙니다. 그대로예요. 믿음의 원동력인 사랑이 줄었어요. 사랑이 줄어버리면 무슨 말이든 믿을 수가 없어요. 사랑에 빠져있을 때는 뭐든지 다 믿을 수가 있었죠. 상황이 달라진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이 달라진 거예요. 제자들은 예수님을 보고 맨날 깜짝깜짝 놀랐어요. 풍랑이 일어나서 배가 뒤집히려는데 예수님은 배꼬물에서 쿨쿨 잠을 주무시는 거예요. 아니, 어떻게 저런 믿음을 갖고 계실까 했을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왜 이렇게 두려워하느냐, 왜 믿음이 이렇게 없느냐 하셨죠. 그들은 인정했습니다. 속으로 맞습니다. 저희는 믿음이 없습니다. 당신께서는 믿음으로 병도 고치시고 마귀도 쫓으시고 오천 명도 먹이셨는데 라자로가 죽고선 나흘 만에 도착을 하셨는데 벌써 냄새가 나려고 하는데 그런 무덤 앞에서 라자로야 나오너라 소리를 치셨어요. 그때 제자들이 아주 가슴이 쿵 했을 겁니다. 아니, 그 능력도 능력이지만 예수님이 나오너라 소리 지르는데 안 나오면 어떡해? 엄청 걱정했을 거예요. 저 같으면 소리 못 지릅니다. 아무리 능력이 있다 하더라도. 그 엄청난 믿음 앞에 제자들은 놀랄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오늘 제자들이 주님께 청합니다. 저희에게 믿음을 좀 더 해주세요.
믿음이 선물이라는 거를 알았던 거예요. 믿음을 달라고 말한 겁니다. 믿는 사람은 믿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믿지 않는 사람은 끝까지 안 믿습니다. 도리가 없거든요. 이 선물을 받은 사람들은 믿게 돼요. 하지만 이게 빠져나가면 예민해지고요. 의심하게 되고 짜증나게 되고 불안해져요. 이런 사람들에게 예수님은 비유로 아주 쉽게 말씀하십니다. 너희에게 겨자씨만한 믿음만 있어도, 너무 작아서 안 보이는 거거든요. 정말 큰 먼지만 해요. 하지만 이게 살아있다면, 점점 커지는 믿음이라면 나중에 너희는 결국 다 잘 될 거다라고 말씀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창세기에는 우리 믿음의 조상님들에 대한 이야기가 많이 나오는데 그 중에 요셉의 이야기를 들려드릴까 해요. 예수님 아버지 요셉 말고 창세기에 나오는 요셉. 요셉이 열일곱 살 때 형들에게 팔려가요. 어. 형들이 얘가 너무 아버지 사랑을 받으니까 미워서 노예상에다 팔아버려. 에집트로 끌려갑니다. 이 어린 요셉이 아휴, 내 팔자가 왜 이럴까 할 만도 했어요. 하지만 요셉은 조용히 침묵하면서 하느님이 주신 이 현실에 순명합니다. 포티파르라고 하는 대신이 이 요셉을 샀어요. 그 집에서 노예 생활을 할 때 아주 성실하게 합니다. 모범적으로, 진실하게. 오늘 예수님 말씀대로 자기 본분에 충실하는 종의 모습으로 사는 거예요. 포티파르가 그를 점점점 높여 쓰기 시작합니다. 결국에는 청지기가 돼요. 그러면서 내 마누라만 빼고 네 마음대로 다 해라. 엄청난 거죠. 총지배인. 이런 노예가 어디 있습니까? 그렇게 쭉 행복하면 참 좋겠는데 또 곤경에 빠집니다. 이번엔 포티파르의 아내가 요셉을 봤더니 아, 젊고 잘생기고 늠름해 보여. 유혹을 하는 거예요, 계속. 음. 요셉은 안 된다고. 당신 남편, 내 주인님께서 얼마나 은혜를 많이 베푸셨는데 안 된다고 그래요. 여기까지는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입니다. 옛 전승에 나오는 것 중에 하나는 어느 날 포티파르가 멀리 떠나갔을 때 또 와서 유혹을 해요. 요셉은 안 된다고. 하느님께서 보고 계신다고. 그러자 포티파르의 아내는 막 치마를 벗어. 그래서 자기 방 안에 있는 우상, 조각상에다가 치마를 뒤집어 씌우더니 이거 봐라, 이제 못 보지? 이제는 우리가 바람을 펴도 돼! 이러는 거예요.
그때 유명한 말을 합니다. 요셉이. 당신들의 우상은 저렇게 해놓으면은 못 보겠지. 내가 섬기는 하느님은 그래도 다 보고 계신다. 그래서 안 돼. 이 아내가 나중에 빡치는 거예요. 계속 요셉이 그렇게 하니까 너무 화가 나가지고 어떻게 하면 요셉을 못 살게 굴까 궁리를 하다가 자기를 겁탈하려 했다고 거짓 증언을 해요. 어이가 없죠, 정말. 감옥에 갑니다. 참 기가 막혀. 나는 열심히 살았는데, 신앙적으로 살았는데 내가 왜 감옥에 갇혀? 라고 원망할 수 있어요. 하지만 또 조용히 받아들입니다. 이렇게 믿음은 조용히 받아들이는 거예요. 감옥에 가서도 죄수들 가운데에서 모범수가 됩니다. 이 죄수에게 모든 걸 다 맡길 수가 있게 되었대요. 간수가 죄수에게 일을 맡기는 거예요. 아, 여기까지 와서 내가 왜 이 고생을 해야 되나 하고 묻지 않았어요. 다만 하느님 뜻이 있겠지. 그분이 나보다 지혜로운 분이신데 이랬어요. 그러다가 감옥에서 파라오의 시종장을 만나게 됩니다. 그가 어, 이상한 꿈을 두 명이 서로 다르게 꿨는데 이 꿈풀이를 해줘요. 이 년 뒤에 파라오 왕이 이상한 꿈을 꿔요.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두려웠어요. 그런데 요셉이 꿈풀이를 잘한다는 소문을 듣고 부르죠. 요셉은 이렇게 말해요. 저는 꿈풀이를 해드릴 수가 없습니다. 하지만 하느님께서는 해주실 수 있으니 한번 말씀해 보십시오 라고 하는 거예요. 그렇게 꿈을 풀어줘서 파라오는 큰 곤경에서 벗어납니다. 이렇게 신뢰를 얻다가 마침내 이집트의 재상까지 올라가요. 이 노예가 천하를 호령하는 권력자가 된 거예요. 그때 마침 풍년이 들었는데 어마어마한 소출을 거둔 거예요. 이때 이 모든 곡식을 저장하자고 제안을 해요. 그래서 나중에 칠 년에 걸쳐 풍년이 들었는데 이 곡식을 헤아릴 수조차 없다. 중간에 포기했대요. 이걸 세다가 이만큼 풍년이 들어요. 그런데 가나안에는 기근이 들었어요. 흉년이 들었어요. 그곳에는 요셉의 형들과 아버지가 살고 있었죠. 좀 굶어 죽게 생겼어. 근데 에집트에는 이 먹을 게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사러 왔습니다. 무역을 하러 왔는데 요셉이 자기 정체를 밝히죠. 그랬더니 형들이 어떻겠어? 아, 이제 다 죽었구나, 이제 끝장이구나. 바닥에 벌벌 떨면서 엎드렸어요.
형들을 일으키면서 요셉은 말합니다. 형님들, 두려워하지 마세요. 당신들이 나를 팔아넘겨 제가 이리로 온 게 아니라 우리 목숨을 살리시려고 하느님께서 저를 여러분들보다 먼저 보내신 겁니다. 이곳에. 저는 팔려온 게 아니라 보내서 왔다는 거예요. 제가 형님들의 자녀를 다 키워드릴 테니 걱정하지 마십시오. 이게 요셉의 신앙 고백이에요. 용서만 하는 게 아니라 후하게 사랑까지 베푸는 겁니다. 이 작은 믿음이 이런 우주적인 믿음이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오늘 복음은 참 어려운 말씀이지만 이 요셉의 관점에서 보면은 이해할 수 있어요. 종이 일을 많이 하고 집에 돌아와서 칭찬받기를 바라겠느냐. 어디까지나 종의 본분을 다한 것이다. 종은 종입니다. 어디까지나. 종의 본분을 다해야지 보상부터 바라면 안 되는 거죠. 가장 행복한 사람은요, 자기 하고 싶은 일 하는 사람이에요. 하지만 그 사람보다 더 행복한 사람이 있어요. 지금 하고 있는 일을 하고 싶어 하는 사람이에요. 내가 열심히 일하고 조금 더 희생하고 봉사를 하고 나서 아무 보상도 바라지 않는 사람이에요. 아무도 알아주지 않아도 하느님만으로 충만한 사람이 행복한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가장 행복한 사람이면서 동시에 가장 성공한 사람입니다. 어디까지 믿으십니까? 어느 정도의 믿음을 갖고 계세요? 내 믿음의 크기가 얼마나 합니까? 물을 것도 많고 따질 것도 많고 의심할 것도 많지만 이성의 비판을 멈추고 의심을 몰아내 보세요. 그 대신 묵묵히 해야 할 일을 하세요. 기도해 주세요. 그리고 감사하세요. 멀지 않아 이 놀라운 가정을 통해서 엄청나게 커져 있는 믿음을 발견하시게 될 겁니다. 아멘.